항상 너무너무 사랑하고 보고 싶고 음,
게임 좋아해. 지진 않아.
다이어트 같은 거 무조건 하지.
만약에 민규가 물에 빠진다.
야야, 죽는 거 아니야?
안녕.
안녕.
나는 지금 W 화보 촬영 중이야.
어, 이 장소랑 굉장히 잘 어울리는 룩인 것 같아. 되게 화려하지 않니? 가장 최근에 집에 언제 들어와? 어디야? 이런 내용 해- 주고받았던 것 같은데.
곡에 관련된 건데 이 부분이 좀 아쉽다 아니면은 저 부분이 좀 아쉽다 이렇게 하면 좋겠다 이런 얘기를 제일 최근에 한 것 같아.
그러니까 카톡을 했던 카톡을 문자를 기억 못하는 거지. 왜 저러니?
어, 게임 좋아해. 다른 멤버들이 게임을 안 해서 에스쿱스라는 멤버랑 제일 게임을 많이 해. 웬만하면은 지진 않아.
나 스포츠를 진짜 많이 좋아해가지고 제일 좋아하는 건 축구. 원우는 운동을 진짜 안 좋아해. 어쩜 저렇게 운동을 하나도 안 좋아하는데 삐쩍 말랐을 수가 있지라는 생각을 할 정도로 원우가 하는 유일한 운동은 헬스. 다이어트 같은 거 무조건 하지. 너, 너 지금 이 얼굴이 다이어트 안 한 얼굴인 것 같니? 내가 뭐, 한 달, 두 달을 똥고생해가지고 만든, 그래. 폭식이 길어해. 해. 먹자. 내 경험상 한 달, 두 달 다이어트를 열심히 하고 있는 상태에서 하루 이틀 먹는 건 큰 차이가 없다고 생각해. 그리고 또 그렇게 다이어트를 열심히 하는 친구들은 열심히 했기 때문에 많이 못 먹어. 다이어트 자금? 어, 다이어트도 다 자기 만족을 위해서 하는 거잖아? 힘들어, 많이? 어떻게 하면 Seventeen이 더 새로운 멋진 음악을 할 수 있을까? Seventeen이 어떻게 하면 더 잘 될 수 있을까? 이런 고민을 제일 많이 하는 것 같아. 고민? 오늘 이랬을 것 같은데. 어, 나는 고민 없어, 요즘.
어, 요즘에 요즘 큰 고민 없는데 그냥 사람들을 잘 못 만나는 시기니까 어, 나중에 사람들을 만날 때 어색해하면 어떡하지 이런 고민이 좀 들긴 해.
쓸데없는 고민이네.
민규의 고민? 최근에 이사를 해서 아직, 아직 짐 정리도 못했는데 그 방을 어떻게 꾸밀까 고민하고 있을 것 같아.
방정리? 아, 내 고민이 방정리다. 어, 좀 현실적이긴 하다. 아, 근데 고민은 아니야. 나는 방 정리하는 게 되게 즐거워서 방 정리는 즐거움이고 내 생일날 원우 형이 문자. 생일 선물로 문자 주더라. 생일 축하해라고.
뭐 안 사주나? 난 이게 제일 마음에 드는데? 원, 원우이 형 이거 사줄 수 있니? 생일 지난 지 얼마 안 됐는데. 그럼 본인도 똑같이 민기야 그럼 난 저거 사줘 이러면서 저 차를 말하겠지?
뭐 다른 건 바라지 않고 이제 주고 싶은 생일 선물 하나 줬으면 좋겠어.
받을 생각도 없고 줄 생각도 없, 줄 생각도 없었던 것 같은 느낌인데 굳이 주자면 본인이 좀 만족스럽고 원하는 걸 주고 싶은데 사실 지금은 딱히 떠오르지가 않는다. 받는 사람도 뭔가 받고 싶어하는 마음이 있어서 주지. 어, 듣고 있네.
자, 나한테 문자 보냈냐?
문자도 안 보냈냐?
기억이 안 나. 생일 축하한다는 말은 했지.
하나선 아니야? 단체 방에서 그냥 문자 하나 정도?
민규야 생일 축하한다. 나 심지어 거기도 올렸을걸? SNS에도.
에?
응. 민규 생일 축하한다고.
왜 그랬대?
그냥 뭐 다정했던 거지 내가.
다정했다고? 여기서
나는 안전을 위해서 오토바이 안 탈 거야.
나도 안 타. 근데 내 질문이 뭐였냐면 내가 아까 봐준 게 있어. 따라와봐. 원우랑은 이게 제일 잘 어울리는 것 같아. 따라와. 확실히 형은 그러니까 잘 어울리는 것만 얘기할 수 있는 거잖아.
나 오토바이 안 탈 거라고. 오, 얘 이쁜데? 마음에 드는데?
얻은 게 하나도 없다. 근데 나는 그렇게 생각해. 다이어트를 하는 건 되게 중요해. 근데 중간중간에 필요한 영양분을 섭취를 해줘야 돼. 내가 지금 섭취하고 있는 건 당이라는 거야. 이게 막 들어와 지금 섭취가 막 아 당이다 약간 이런 느낌이야 지금. 쉽지 않다.
만약에 민규가 물에 빠진다.
야야 할 말 없어 그만해.
어. 아니야. 만약에 민규가 물에 빠진다. 난 수영을 못하는데 들어갈 거야.
만들지 마. 오, 죽는 거 아니야?
어, 살려줘.
나는 만약에 형이 높은 곳에서 떨어진다.
어.
그럼 난 고소공포증이 있으니까 밑에서 받아줄 거야.
지켜, <laughs> 지켜볼 거야? 같이 죽는 거 아니야, 그것도?
아니 밑에서 받아줄게 내가.
일단 민규는, 어, 어, 민규는
나보고 얘기해. 얘 보고 얘기하지 말고. 민규는이라고 너는이라고 얘기해.
나는 시청자분들에게 너의 매력을 어필할 거야. 해봐. 어, 민규는 정말 다재다능하고 할 줄 아는 게 많으니까 민규 진짜 많이 사랑해 주길 바래.
원우야.
어, 그, 아, 그치, 다 반말이지?
어, 건우야, 너는 건강,
어. 어, 오토바이인데?
어, 우리 캐럿들
우리를 응원해주는 만큼 우리도 역시 어, 응원할 테니까
항상 너무너무 사랑하고 보고 싶고 그런 마음을 담아서 좋은 앨범, 좋은 음악 준비해서 들려드리려고 하고 있으니 조금만 기다려. 그럼 이제 우리 촬영하러 갈게.
갈게.
안녕.
안녕.
사랑해. 삼겹살, 딸불백. 이렇게 디테일하지 않았나? 아, 제육볶음?
제육과 백반?
그 진짜 맘에도 없는 소리 했다, 솔직히. 이따 저녁에 제육볶음 절대 안 먹어, 쟤. 안녕.